누구 죽었어 여기서.
어디?
우수님이다 우수님이다.
왜?
아니 저 아니 저 아님 이거.
왜, 왜 어디 어디서?
여기서 죽었다.
어디 어디?
아니 저 아니에요 저 아님.
죽었어.
어디?
방금 여기서 죽었어. 지금 방금.
미러 때문에.
어떻게 알아 너가?
어디서, 어디서?
너가 어떻게 알아?
도망가고 있었는데?
너 어떻게 알아?
내가 다 알아.
어떻게 아냐고.
여기서 와, 여기서 와플님 지나가는데 바로 사라졌어.
엥?
됐어.
오 뭐야?
조선제일검 자경단 출동.
역자?
나이스.
장의사 장의사 장의사.
근데 어떻게 죽인 거지?
일단 어 우수님이 와플님을 썰었. 어, 뭐야? 와플님 살아있잖아.
나랑 방금까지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
야 동기야, 와플님 죽었다며.
네.
어?
나 그래서
뭐야?
어, 와플님 죽었는데?
나 그래서 내가 우수 나 우수님 그래서 썰었는데 야, 내 내 유일한 검 어쩔 거야 너.
변장술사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아니 왜냐면 제가 제가 추적자인데 와플님이 지나가고 거기에서 갑자기 두 명이던 게 한 명이 사라졌어요.
너 내 조,
그래서 아 이거 누가 죽었다 해서
어.
아, 잠깐,
가보니까 우수님이 거기서 웃고 계셨어요.
조선 제일검 이렇게 허무하게 쓰다.
잠깐만.
이거 동기 감,
아, 잠깐만. 나,
나 우주님 못 봤는데?
감,
나, 나 궁금한 거 왜냐면은 지금 굴비님이 쪽 항구에서 배 타고 내려가셨거든요, 방금? 그거 잘못 본 거
맞아요.
음,
아니에요?
여러분, 너 이거 이번 판에 만난 사람 님하고 테리님밖에 없거든요?
나. 나도 만났잖아, 마지막에.
음, 맞아요.
아니 그 그 거기 거기 그 모래 폭풍이어서 안 보였을 때.
이거
여러분 좀기네요.
음.
좀기 달아주세요.
아, 아 맞네.
엥?
아니야 그때.
안 보여, 엉이는 안 보이긴 하네.
내 유일한 검을 써버렸어. 조선 제일검. 응?
어?
어 뭐야?
잠깐만 진짜 죽여?
<laughs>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 죽여? 아니 진짜 죽인다고 이거.
진짜 진짜 죽여버리네.
오마이.
아니 이걸 진짜 죽여버리네. 아니 아니
어, 아니요, 어.
아니.
아니
아, 이러면은 무롱님이네, 무롱님이네, 이거.
이걸 진짜 죽여?
뭐야? 아니 이걸 진짜 죽여?
그러니까 이걸 진짜 죽여? 이거 이상한데 수상한데 우리.
어, 잠깐만, 여러분.